자, 이번에는 도표 오른쪽에 면세를 봅니다. 우리가 면세하면 세금을 면제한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세금은 부가가치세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면세라는 것은 일정한 거래에 대해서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를 면제하는 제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군 면제자나 뭐 보통 일반 여자분들 보면 군대에 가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군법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존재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면세는요, 면세 사업자는요, 부가가치세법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납부세액을 계산할 때요, 거래징수한 매출세액에서 거래징수당한 매입세액을 빼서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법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존재다 보니까 매출세액도 거래징수하지 않고요. 그리고 거래징수당한 매입세액이 있어도 공제받거나 환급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적용세율이 10% 그게 아니라 이런 계산 자체를 아예 하지 않는다는 얘기네요. 여기 앞에서 우리가 요 C에게 면세를 한번 적용해 보죠. 자, 면세를 적용해 보면 이 C라는 사업자는요, 이제 부가가치세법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기 공급가액 1,800원에 대해서도 거래징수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거래징수당한 이 매입세액 1,500원에 대해서도 공제받거나 환급을 받지 못합니다. 근데 그냥 이러고 말면 C는 상당히 손해를 보겠죠. 왜 그래요? 거래징수당한 150원이 있는데 이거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가격기구가 만약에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C의 입장에서 볼 때 요 150원이 바로 취득원가가 되기 때문인데요. 우리 회계학에서도 그 취득원가에 대해서 배웠죠. 취득원가가 뭡니까? 취득원가라는 것은 자산을 사용 가능한 상태에 두기까지 지출한 모든 금액의 합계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C의 입장에서 볼 때 C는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여기 단순히 1,500원만 지출한 게 아니라 150원도 거래징수 당했죠? 만약에 C가 면세 사업자가 아니라 일반 과세자라면 이 150원은요, 매출세액에서 공제받거나 아니면 그게 아니면 환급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주머니에서 지출하는 그런 금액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C는 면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150원에 대해서 공제도 못 받고 또 환급도 못 받기 때문에 결국 이 150원만큼을 자기 주머니에서 추가로 지출하다 보니까 C 입장에서 볼 때 물건을 구입하면서 어쩔 수 없이 지불하는 금액이 돼서 취득원가에 이것까지도 포함시켜줘야 맞겠죠? B의 경우에 있어서 요 100원은요, 취득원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매출세액에서 공제받을 수가 있고요. 얘는 일반 과세자니까, 그죠? 그리고 환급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불하는, 자기가 부담하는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취득원가가 될 수 없는데 C는 면세 사업자다 보니까 공제도 못 받고 환급도 못 받기 때문에 취득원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C 입장에서 보면요, 물건값이 1,500원이 아니라 이제 150원까지 더해서 1,650원이 되고, 거기에다가 C가 창출한 300원의 부가가치를 덧붙여서 이제 최종 소비자에게 1,800원이 아니라 1,950원에 공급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격기구가 만약에 효율적으로만 작동한다면 거래징수 당한 이 150원은 물건값에 포함돼서 다음 단계로 그대로 전가되기 때문에 C는 손해를 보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 최종 소비자는 1,950원을 전부 다 소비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 거래 단계를 통해서 창출한 부가가치는 1,950원이 아니라 토탈 1,800원일 테니까요. 1,800원만 소비가 가능하겠죠. 그러면 나머지 1,950원 중에 1,800원은 소비하고 나머지 150원은 그럼 뭐냐? 이건 바로 최종 소비자가 부담하는 부가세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요 150원을 가만히 봤더니 이게 뭔지 봤더니 바로 전 단계인 A와 B가 납부한 세금이더라는 거죠. 다시 한번 각자가 납부한 세금의 합계는 최종 소비자의 부담과 일치하게 됩니다. 100원, 50원, 150원. 그죠? 이게 바로 면세라는 건데요. 우리 도표를 한번 봅시다. 거기 면세, 일정한 거래에 대한 납세 의무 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 동그라미 1번 봅시다. 거래징수 없음. 그렇죠? 거래징수가 없었습니다. 왜 거래징수가 없었나요? 납세 의무가 없기 때문에. 그죠? 동그라미 2번.
매입세액은 환급되지 않으므로 다음 단계로 전가됨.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면 C의 입장에서 매입세액은 150원인데 이거 공제받거나 환급받지 못하고 가격기구에 포함돼서 다음 단계인 최종 소비자 부담으로 넘어갔죠. 그런데 이 매입세액을 보니까 이게 바로 이전 단계에서 납부한 100원과 50원의 합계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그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부분면세의 결과가 돼버립니다. 거기 부분면세 쪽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 이제 동그라미 1번과 2번이 나오는데 동그라미 1번은 매출세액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 거고 동그라미 2번은 매입세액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 겁니다. 어쨌든 한번 봅시다. 동그라미 1번 적용 단계 부가가치 과세하지 않음. 그렇습니다. 이 C가 면세가 적용되다 보니까 이 C에 대해서는 C가 창출한 부가가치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았죠. 원래 최종 소비자가 부담해야 될 부가가치세는 얼마입니까? 얼마가 돼야 맞습니까? 1,800원에 대한 소비를 하니까 여기에 대한 10%, 180원을 부담해야 되는데 여기 쓸까요? 180원을 부담해야 되는데 결국 우리 이 면세가 적용됨으로 인해서 얼마를 부담했습니까? 150원뿐이 부담을 안 했다는 거죠. 그러면 이 30원의 차이는 뭡니까? 바로 C가 면세가 적용되다 보니까 얘가 창출한 부가가치 이 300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징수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30원만큼의 부분적인 경감이, 세금의 경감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 밑에 2번을 보시면 전 단계 부가가치 이미 과세된 것을 방치함. 그렇죠? 이 150원은요, 그냥 공제되거나 환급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기구에 포함돼서 결국 최종 소비자가 부담을 하게 했으니 원래 이 150원을 공제하거나 환급을 했으면 완전히 1,800원에 대한 180원이 완전히 다 공제가 됐을 텐데 이 부분을 그냥 놔두고 가격기구에 포함해서 다음 단계로 전가돼서 부담시켜 놨으니까 이 150원에 대해서는 공제가 안 되고 결국 전체적으로 면세를 통해서 30원만 공제되는 부분 면세의 결과가 된다는 거죠. 그죠? 원래 이론적으로 보면요, 이 영세율 제도나 면세 제도나 다 같은 면세 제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현행법에서 완전 면세되는 거를 영세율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부분 면세되는 거를 면세라고 이름 붙였을 뿐이죠. 그러면 왜 이런 면세 제도를 두고 있냐 하면요. 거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바로 그 부가가치세의 역진성을 완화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기초 생필품 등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아주 중요한데요. 우리가 영세율 사업자는 납세 의무자지만 면세 사업자는 납세 의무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협력 의무도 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면세 사업자는요, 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뭐 세금 계산서도 끊어줄 수가 없습니다. 과세표준과 세액, 그 신고도 안 해요. 경정과 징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면세 사업자라는 거는요, 이 부가가치세법이 이렇게 바운더리가 이렇게 부가가치세법에 대한 바운더리가 있다 그러면요, 이거 조금 더 작게 그릴까요? 부가가치세법에 대한 바운더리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요, 면세사업자는요, 마치 여기에 존재하는 사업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법 입장에서 보면 얘는 전혀 딴 동네 사람이에요. 존재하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는 이 면세사업자가 전혀 관리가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안 되니까 얘를 관리하는 규정을 두고 있는데 어디에 두고 있냐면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서 이 면세사업자를 관리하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는 이 면세사업자는 사업자 등록할 필요 없지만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 규정에 의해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법에 의한 세금계산서는 발행하지 못하지만 대신 계산서라는 것을 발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합계표를 제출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좀 유의해 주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뭐냐 하면 이 면세사업자는 세금계산서 발행은 못하지만 그러나 세금계산서, 교부된 세금계산서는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면세사업자는요, 매출세액을 거래징수하지 않고 그리고 거래징수된 매입세액이 있어도 그거 환급받거나 공제받지 못한다는 거지 매입세액 그 자체를 거래징수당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면세사업자가 세금이 없다라는 얘기는 매출세액이 없다는 말이지 매입세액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 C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훨씬 더 명확한데요. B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훨씬 더 명확한데요. 이 B는요, 일반 과세사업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가 물건을 공급한다 그러면 공급가액이 1,500원에 대해서 무조건 10% 150원을 거래징수하고 그 거래징수한 증빙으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거래 상대방이 누구든지 관계가 없어요. 거래 상대방이 면세사업자든 일반 과세자든 아니면 뭐 비사업자건 정부건 얘는 무조건 공급가액에 대해서 거래징수를 하고 그 증빙으로 세금계산서를 교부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내가 누구든 간에 교부된 세금계산서는 받아야 된다는 거죠.
가끔 실무에서 보면요, 이 면세사업자하고 거래를 할 때 면세사업자한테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면 막 생떼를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내가 면세사업자인데 그래서 나는 부가가치세법하고 아무 관계도 없고 세금 낼 의무도 없는데 내가 왜 이걸 받아가지고 10%씩 세금을 내느냐. 나 필요 없다, 가져가라. 뭐 이렇게 생떼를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건 말 그대로 생떼일 뿐입니다. 터무니없는 얘기죠. 또 어떨 때는 정부기관이나 뭐 지방자치단체하고 이렇게 거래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면 담당자 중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아니, 내가 정부인데 내가 뭐 그냥 장사하는 일반 사업자인 줄 아느냐. 우린 정부다. 정부가 무슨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고 뭐 이렇게 10%씩 띠끼고 이러느냐. 그거 이상한 거 아니냐. 잘못 생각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항의하는 담당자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상한 거죠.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가세라는 건 소비세라는 걸 알잖아요. 그러면 소비의 주체가 누구든 간에 그 소비액에 대해서 10%만큼 거래징수를 당해야 되고 그 증빙으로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면 그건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 점을 꼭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 페이지 앞에 가시면 면세사업자에 대한 회계 처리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C 입장에서 매입액을 보면요. 매입시를 보면 매입액이 1,500원이 아니라 150원까지 추가가 됐죠. 그래서 매입시에 이 C라는 사업자는 토탈 1,650원을 지출하게 될 텐데요. 면세 사업자다 보니까 1,500원만 물건값이 되는 게 아니라 150원까지 더해져서 물건값이 매입을 구성하게 되죠. 그리고 매출시를 보면 이제 물건값 1,650원에서 300원의 부가가치, 자기 단계에서 창출한 300원의 부가가치를 덧붙여서 1,950원에 지출하게 되니까 이게 매출이 1,950원이 될 거고요. 그죠? 여기 50원. 자, 이거를 만약에 현금으로 받는다 그러면 현금 1,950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